자, 테란 11시 테란 걸렸고요. 좀 내가 원하는 걸 좀 해볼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자, 먼저 원프 원태 이렇게 됐습니다. Hi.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뭐. 오케이. 울림 선스포 가고. 저도 barrack 갈게요. Barrack 하면서 한번 부리아 한번 해봅시다. 부리아, 부리아. 아, 아까 반은 좀 성공을 했는지 좀 아쉽다. 이 판은 좀 안 들키고 여기 부리아 공격. 비탐님 같이 하실까요? 아, 네, 그냥 이 판 하고 그냥 제가 좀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3배럭까지. 오케이. 아, 저 오빠 좀 위험한데? 점점점. 네. 네, 얼른 끝내고 가겠습니다. 이제 선스포가 spawning 같구나. 위험한데? 정찰했는데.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laughs> 한번 뭐 대어봅시다, 이거는. 한번 재밌게 다 싹 구울 수 있을 것 같은데, 이것도. 부리야, 부리야. 그리고 너는 일로 가. 그리고 아카데미. 하필이면 아까 아카데미 타이밍이 좀 너무 꼬여가지고 좀 이상하게 됐었는데, 이렇게 구석구석 한번 부리아 공격해봅시다. 부리아, 부리아. 아, 뭔가 설레는걸? 되게 이런 걸, 뭔가 이런 전략을 할 때마다 좀 되게 설레요. 뭔가 좀 카타르시스 같은 것도 되게 많이 느끼고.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그 다음에 barrack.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캐논 지으러 와주셨나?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서플로 방어. 아예 전진 배치를 그냥 해줘 그냥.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우리야 공격할 거예요. 정면 시선만. 한 5개 되면 좀 한번 가봅시다. 아, 일단 5개도 많다. 한 4개? 4개까지는 괜찮겠지? 없겠지? 오케이. 아, 되게 설렙니다, 이런 게. 오씨. <laughs> 아, 들켜버렸다. 에이, 진짜. <laughs> 그러면, 있는 듯 없는 듯, 있는 듯 없는 듯, 있는 듯 없는 듯. 여기 내려보자고요.
착륙할 수 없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갑시다.
어디가 아프세요?
어차피 시선만 끌어주면 되니까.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4기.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그 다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여기도 4기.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호출하신 분, 어디가 아프세요?
못 받겠지? 못 받겠죠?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호출하신 분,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아, 되게 설렌다. 이렇게 한번 압박만 한번 주고요. 오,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어디가 아프세요?
3기 더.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오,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아, 기대된다 이거. 아, 형님들 되게 기대되지 않습니까 이거?
호출하신 분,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미치겠다 이거. 오케이, 그치 그치 그치. 정면. 난 무조건 이제 정면밖에 없는 걸로. 그렇게 이제 쇼를 한 거야. 쇼를 합니다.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상태와 증상을
좋습니다, 좋습니다. 아, 좋아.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갑니다. 갑시다, 갑시다. 갑시다. Sunken 한 개밖에 없어요. 오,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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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오, 너무 좋지 않습니까? 또 다시 이것도 가고요. 이것도, 오, 깔끔하죠? 오, nice. All, 3all. 기분 너무 좋다. 다시 한 번 더. 그냥 아예 막 멸종될 때까지 한번 해봅시다.
오케이. 아, 좋아요. 오케이. <laughs> 이렇게 뭐 그냥 재밌게 하면 되는 겁니다. 아우, 좋다. 그러면서 이제 저는 또 정면으로 또 올 수가 있기 때문에 또 이렇게 엔진으로도 막아주고요. 어허, 3N9 올.
공격받고
<laughs> 아우, 아이고, 이고, 이고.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1, 1, 1. 가자, 가자, 가자.
호출하신 분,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얘네들이 이제 뒤가 없어지. 그러니까 이것도 사실 막을 것 같은데요. 이것도 막을 것 같고, 나이스. 시간 끌어주고, 예, 이렇게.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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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그냥 뭐 정신 막 그냥 뭐, 안드로메다 막 그냥 막 저 세상 가버렸죠, 그냥.
어디가 아프세요?
그러면서 저는 터렛까지. 좋습니다. 아, 뭔가 SCV가 부족한 느낌.
제가 갑니다.
끝! 나이스. 아, 이건 쇼츠가 제대로 뽑았습니다. 아, 좋다, 좋다. 나이스.
준비됐습니다.
오케이. 거의 뭐 한, 얘가 있었구나. 나 뽑아놓고, 제발, 제발, 제발. 와, 이것도 뭐 나쁘지 않은 성과였어. <laughs> 자, 이렇게 또 터렛도 한번 지어주고, 팀원을 위해서 또 한번 공사도 좀 해준 겁니다. 자, 테란 아예 안드로메다. 그 다음에 여유가 있으니까 좀 두 번째 command까지 한번 지어봅시다, 이거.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그리고 터렛 공사
어디가 아프세요?
같이 한번 뚫어보죠, 이거. 그 다음에 세 번째 command까지 올려주면서 이제 좀 자원적으로 좀 여유롭게 가져가고, 그 다음에 vessel까지 한번 뽑아봅시다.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알겠습니다.
무리 아닌가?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무리다, 무리, 무리. Back, back, back.
자세히 말하세요.
Lurker.
자세히 말하세요.
Overlord 배치. 어디 간 거고? 오케이. 그러면서 이제 팩토리까지.
자세히 말하세요. 상태와 증상을
아, 뭐, 거의 뭐 3벙커가 있어서 뭐 든든하죠. 거의 뭐 뚫릴 염려도 없을 거고.
필요하십니까? 어디가 아프세요?
아예 그냥 여기를 그냥 저거는 좀 괴롭게 한번 죽여주는 걸로 한번 해봅시다. 이걸
호출하신 분.
발키리에다가 1회대까지 걸어가지고 한번
어디가 아프세요?
해보자고요. 너무 재밌지 않겠습니까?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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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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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많다, 너무 많다. 신중하게. 급할 거 없어요.
호출하신 분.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자, Starport.
불필요하신가요? 제 관심을 끄셨군요.
괜찮은데 지금? 안 들어가도 돼. 굳이 뭐.
어디가 아프세요? 호출하신 분. 어디가 아프세요?
일단 무리하지 않는 선에서 그냥 일단 병력 운영 한번 해볼게요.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이게 또 제가 워낙 좀 한번 하다 보니 빨무를 좀 한 달 동안 좀 빡세게 하다 보니까, 제가 참고로 입문한 지 한 달밖에 안 됐거든요. 하다 보니까 이게 유리한 상황에서도 막 들이붓다가 막 지는 경우가 억수 많아가지고, 그래가지고 좀 신중하게 좀 하고 싶은 마음이 좀 있어서 그랬습니다. 그렇지만 이 발키리 뽑아가지고 좀 vessel까지 한번 운영해 봅시다. 뭐 굳이 안 가도 될 것 같은데 이렇게 옆구리에서만 좀 잘라줘도 좀 이득 아닌가? 보세요. 정신 못 차리죠? 그러면 재밌는 거 한번 해보자. 1, 2, 3, 4. 아니, 자원은 못 해볼게. 그 다음에 4커맨드까지. 일단 이 병력이 이제 무리하지 않고 계속 살려주는 선에서 중앙을 좀 꽉 잡고 있죠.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호출하신 분.
그 다음에 two armory, 추가적인 two armory 더.
어우. 아, 이러면 이거 발키리에다가 이게 안 되는데. 어? 그냥 들어갈까?
알겠습니다.
아니, 뭐, 핵 쏴도 되고요, 그냥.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한번 끝냅시다, 그냥. 그냥 뭐, 베라까지 뭐, 그냥 와가지고. 그냥 시원하게 자원도 못 캐고. 아, 발키리에다가 1에 딱 걸어가지고 한번 해볼라 했는데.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그게 좀 아쉽네.
제가 갑니다.
그러면요, 그냥, 이건 핵을 한번 써봅시다, 핵. 핵 파티. 다시. 오, 어디 가노, 어디 가노? 어디 가노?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오씨, 어디 가노, 어디 가노? 오, 또 깰라고, 또 깰라고, 또 깰라고, 또 깨면 안 된대. 또 깨면 안 된대. 어? 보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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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자. 잘 막았죠? 뭐, 그냥. 그냥 대놓고 뭐 핵, 그냥 nuclear silo 막 한번 보여줍시다, 그냥.
제가 갑니다.
아, 뚜건 안 된다니까. 인정. <laughs> 뭐, 핵까지 뭐 보여줄 수 있을라나 모르겠네. 수고! 수고! 재밌게 했어요. 아, 오늘 뭐 불파티 오늘 제대로 했다, 오늘. 아우.